안녕하세요, 파이어족 여러분. 저희 부부가 2월 달에 지출한 내역과 투자 수익 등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신혼부부 가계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월달 지출 총액은 298만 3,787원을 사용했으며 식비, 세금 이자, 주거통신 순서로 지출이 많았습니다. 고정비 지출 항목을 확인해보면 대출 45만원, 보험료 31만원, 통신비 11만 8천원, 국민연금 9만원, 회비로 6만원, 인터넷 3만 6천원, 넷플릭스 12,000원 등 합계 107만 9,122원을 지출했습니다. 2월달에 수익금 1,330만원 이익이 발생했으며 수익률 평균값은 10.95%입니다. 지출 평균 금액 331만원으로 1년 예상 생활비는 3,975만원이 예상되지만 올해 마지막까지 가계부를 작성해봐야지 정확한 금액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기은퇴 목표 금액 5억 원이며 현재 수익금을 평균으로 계산하면 조기 은퇴에 필요한 시간으로 6년이 예상됩니다. 저희 부부의 수익금이 증가되면 은퇴 시기는 조금 더 앞당길 수 있습니다. 최근 불안했던 시장이 상승을 시작했습니다. 비트코인이 6만 달러를 다시 돌파하면서 상승장을 다시 이끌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외 메이저 코인들도 일제히 상승을 보여주고 있으며 시총이 낮은 동전 코인들의 급상승이 주목을 이끌고 있습니다. 지난해 디파이가 이끌었던 시장의 흐름을 올해에는 NFT 코인들이 이어받아 상승의 견인을 하고 있습니다. NFT의 경우 최근 많이 오른 상태이기에 언제 조정이 올지 모릅니다. 무리한 투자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신중한 투자를 하셨으면 합니다. 그럼 한 주간 수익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입니다. 3월 9일 비트코인을 매수 및 매도하여 수익률 4%, 수익금 63만원 이익이 발생했습니다. 3월 2일 매수했던 체인링크를 큰 욕심을 내다가 등락을 반복했고 3월 13일에 매도하여 수익률 1.7%, 수익금 32만원 이익이 발생했습니다. 동전 코인의 상승이 좋아 차트도 나쁘지 않아서 3월 10일에 오로라 코인을 매수했으며 보유기간 동안 예상외 상승으로 3월 13일에 매도했고 수익률 24%, 수익금 59만원 이익이 발생했습니다.
국내 주식은 반도체 관련주 삼성전자, 배터리 관련주 삼성 SDI, 코인 및 쿠팡 테마주 넥슨지티, KG이니시스를 계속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앵커 뉴럴월드, 아픽스, 우마를 보유 중이고 갬은 리플과 이더리움 클래식, 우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주 비트코인, 체인링크, 오로라를 매도하여 3월 수익금이 396만원이 되었으며 자본금은 35%로 증가했습니다. 저의 21년도 누적 수익금은 1,310만원이며 올해 목표 금액 1억 원으로 달성률 13.1%가 되었습니다. 국내 증시 주간 정리입니다. 최근 신선식품을 새벽 배송하면서 알려진 마켓컬리도 연내 상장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커머스 시장이 활발하면서 이를 주도하기 위해서 자금의 필요성을 느꼈고 직원들에게 직접 연내 상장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과 미국 중에 어디 시장에 상장을 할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삼성전자가 중국 시안에 반도체 2공장 증설을 위해 장비 설치를 시작했다는 언론 보도가 있습니다. 12인치 낸드 플래시 메모리 칩 2단계 프로젝트가 완료되면 13만 장의 웨이퍼를 생산할 수 있으며 세계 웨이퍼 생산량의 40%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신한은행은 디지털 화폐 발행 및 유통을 위한 시범 테스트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은행이 디지털 화폐를 발행해 중개기관인 은행에 유통하고 은행이 개인에 지급하며 개인 및 가맹점이 디지털 화폐를 활용하도록 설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가상화폐 주간 정리입니다. 홍콩 증시 상장사인 메이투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매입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암호화폐 매입을 통해서 보유 자산을 다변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했으며 블록체인 산업 진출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페이팔이 암호화폐 수탁업체인 커브를 인수했습니다. 인수가는 공개하지 않았지만 2에서 3억 달러로 예상하고 있으며 보다 포괄적인 금융 시스템을 위해 이번에 커브 인수를 추진했다고 합니다.
빗썸이 특금법을 앞두고 다크코인 종류인 대시, 피벡스, 제트캐시를 상장 폐지하기로 12일 결정했습니다. 그 배경에는 금융위원회는 특금법 개정안에 프라이버시 코인은 거래 내역 파악이 곤란해 자금 세탁 위험이 크다고 했습니다. 3월 15일 라이트코인이 프라이버시와 관련된 윔블민블 코드 검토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프라이버시 업데이트가 되면 라이트코인 또한 특금법에 의해서 상장 폐지 위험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코인 일정입니다. 3월 31일 체인링크의 오라클 통합과 에이다의 셸리 mainnet의 에이다페이 지원이 있을 예정입니다. 코인 투자에 참고 바랍니다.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갬동 파이어족 프로젝트 블로그에도 좋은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방문 부탁드립니다. 신혼부부 가계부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